안녕하세요. 순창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이 순창군에서 이 미생물 캐릭터를 활용한 마카롱을 만들고 있는 순창의 린다 마카롱에 왔습니다.
오셨네. <laughs> 먹는 거.
그 유산균.
근데 바뀌었어요. 이게 전에 거고요.
예.
요번에 이걸로 바뀐 거예요.
아, 이게 그 순창의 유산균 캐릭터.
네. 예. 예, 캐릭터요.
아, 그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로. 네, 순창군의 미생물 캐릭터를 활용한 마카롱입니다. 이게 고추장, 고추, 콩, 장독대, 메주, 떡메주, 한국균, 호모균, 유산균, 고초균을 이제 형상화한 건데요. 지금 현재는 주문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저런
이렇게
오,
여기다 이제 얘가 이제 나중에 토끼 귀 모양이 되거든요.
토끼, 귀. 아,
네, 마카롱은 이제 최대한 간단하게 최대 효과 누릴 수 있게 얘는 이제 귀거든요.
귀.
우선 한 줄만 해드릴게요.
예쁘다.
이제 얘는 코가 될 거예요.
코.
네, 눈, 얘가 이제 눈이 되거든요.
와, 눈이요.
이렇게 눈이 되면 토끼가 되는 거죠.
아, 이게 토끼가 되는구나.
이제 저거 제작을 해놨거든요.
아,
얘네들이 이제 얘는 이제 바닐라 맛이거든요.
바닐라 맛이네요.
네, 바닐라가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는 바닐라 맛이고요.
예.
얘를 이제 크림 필링을 이제 하면은 마카롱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주로 이게 순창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저쪽 다른 남원이나 이런 쪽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은 건가요?
예, 남원 같은 데는 이제 맘카페 같은 데서 공동구매 많이 하세요.
네. 아, 맘카페에서?
예, 숙성 안 시키고 그냥 드셔도 돼요. 신기하죠? <laughs>
아, 숙성을 안 시키고 그냥 먹어도 되는 건가요?
예, 바로 만들어서 바로 드셔도 돼요. 그게 이제 제일 큰 특징이거든요.
아, 그럼 왜?
다른 마카롱은 다 숙성시키는데 제 거는 숙성 없어요.
예. 왜요?
하루 안 지나면은 더 신선하잖아요.
아,
<laughs> 이제 보관 방법도 좋고
음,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쪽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음.
되게 금방 만드네요.
제가요?
네.
제가 좀 빨라요.
그죠?
<laughs> 예.
아,
보통 다른 사람보다 한 3배는 빠른 것 같아요.
3배. 손이 빠르시구나.
저 원래 요리해가지고요. 한 20년 했거든요, 요리를. 그래가지고 이제 가격도 그러니까 다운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마카롱을 만드셔서 여기에 이제 전시하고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녹차, 코코넛, 뭐 누텔라, 여기 티라미슈, 요거트 딸기도 있고요.
예, 근데 제가 봐도 공부를 진짜 많이 해요.
바나나 우유 맛도 있습니다.
예.
아, 다 먹고 싶습니다.
예, 콩가루.
아, 콩가루.
예, 그거 진짜 많이 사가요, 그.
아, 이거 순창 호계에서 어머니께서 직접 지으신 인절미. 그죠? 인절미 마카롱입니다. 이거 제가 한번 또 맛보겠습니다.
인절미 맛이 그대로 그대로 납니다. 그대로. 좋아하시는 분들 위한 레몬 유자 마카롱입니다. 아, 신맛을 좋아해서 이건 아주 신맛이 나네 진짜로. 네, 상큼합니다 맛이.
여기 보면 순창 사랑 상품권 가맹점입니다. 순창 사랑 상품권을 갖고 계시면 이곳에서 다 구입이 가능합니다.